안녕하세요. 엄마국어 여러분. 10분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3 EBS 수능특강 실전 2회 맨 끝에 있는 거죠. 신경준의 이름 없는 꽃이라는 수필, 아주 쉬운 고전소설 옹고집전 역시 쉬운 소설입니다. 그러나 수능특강에 있는 그 보기 한 문제는 <laughs> 상당히 까다롭죠. 가봅시다. 수필은 계속 얘기하지만 어차피 표현 한 문제, 주제 문제 딱 두 문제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한 글자 한 글자 순원의 꽃 중에서 이러면 안 돼요. 한 1분 이 정도로 매우 빠르게 특이한 표현 하나하고 그 다음에 가르침 <clears throat> 또는 그 쓴 사람의 주된 주제 요 정도만 찾으면 돼요. 얘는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만 해. 계속해서 이름을 붙이는 게 이게 좋은 거냐, 아니면은 그 실질적인 의미를 취하는 게 좋은 거냐. 순원의 꽃 중에 이름 없는 것이 많다. 사물은 이름을 붙일 수 없고 사람이 그 이름을 붙인다. 꽃이 이미 이름이 없다면 내가 이름을 붙이는 것이 좋을 수 있지만 또 어찌 꼭 이름을 붙여야 하겠냐. 이게 이 글의 주제예요. 들판에 꽃이 있는데 굳이 그게 이제 어떤 이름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하나하나를 모두 알 필요는 없다. 그냥 그 아름다움을 즐기면 되는 것이다. 정말 좋아하는 것이 없다면 굳이 이름을 붙일 이유가 없고, 좋아할 만한 것이 있어 정말 그것을 구하였다면 또 꼭 이름을 붙일 필요는 없다. 형체를 가지고 본다면 긴 것, 짧은 것, 큰 것, 작은 것이 이름이 아닌 것은 아니다. 색깔을 가지고 본다면 푸른 것, 누른 것, 붉은 것, 흰 것이라도 이름이 아닌 것은 아니다. 이름이 없어서 무명이라 한다면 무명 역시 이름인 것이다. 어찌 다시 이름을 지어다 붙여서 아름답게 치장하려 하는가? 치장할 필요 없다. 아름다움은 아름다움 그 자체가 중요하다. A 부분입니다. 고사를 통하여 초나라 어부가 있었는데 초나라 사람들이 그를 사랑해서 사당을 짓고 굴원이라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 있어. 같이 제사를 지냈다. 어부의 이름이 뭐냐?
대부 굴원은 초사를 지어 스스로 제 이름을 찬양하여 정칙 영균, 이로써 굴원의 이름이 아름답게 되었다. 그러나 어부는 이름이 없고 그냥 고기 잡는 사람. 이는 천한 명칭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원과 함께 후세에 전해지게 되었으니 이름 때문에 전해진 거냐? 그 얘기죠. 어떤 이가 말하였다. 꽃은 애초에 이름이 없었던 적이 없는데 당신이 모른다고 해서 이름이 없다고 하면 되겠는가? 내가 말한다. 없어서 없는 것도 없는 것이요, 몰라서 없는 것 역시 없는 것이다. 어부가 또한 평소 이름이 없었던 게 아니요, 초나라 사람이니 초나라 사람이라면 그 이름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할 만한 것만 전하고 이름은 전하지 않았다. 왜 이름을 붙이려고 할 필요가 있겠느냐? 그래서 이 사람의 가르침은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실질적인 뜻이 더 중요하다. 우리 삶의 교훈을 주는 수필이죠. 정리해 놓은 것도 똑같아요. 여기 이름 없는 들풀, 그 다음에 서술 방식에서 요 고사를 인용하여 요 표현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름 없는 꽃 얘기하는 거니까 자연물을 이용하여 두 가지만 기억하면 표현한 문제, 주제한 문제, 패스. 옹고집전 상당히 쉽고 의외로 문제로 잘 출제가 되지. 자, 둘이 싸우는 장면입니다. 헛옹거가 여기서는 동그라미 해놨어. 그러니까 참옹가, 얘가 이제 진짜 옹고집인데 나쁜 놈이지. 스님 내쫓고 집안 사람 개무시하고 돈만 알고, 그래서 스님이 빡쳐가지고 가짜 옹고집을 통해가지고 가르침을 주는 거지. 여기는 사또 앞에서 서로 내가 맞다. 맨날 나오는 장면. 자, 진짜 옹고집이 먼저 얘기를 해요. 나 원래 명랑촌에 거처해서 다른 사람과 시비를 아니하였는데 갑자기 어떤 놈이 와가지고 나랑 똑같은 놈이 있다. 그래서 원님한테 소를 올리게 됐다. 오게 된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있지. 그랬더니 가짜 옹고집도 얘기를 하네.
위로는 밝은 하늘이 있고 아래로는 사또가 있다. 원통한 사정을 분간하고 저놈을 엄한 형벌로 다스려라. 문제 해결을 촉구하고 있죠. 다시 한번 사실을 밝혀달라. 원님은 보니까 똑같아. 그래서 아, 그냥 너네 집에 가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안 되겠다. 가려달라. 그래서 원님이 분부하되 야, 그럼 너네 집 재산 한번 얘기해봐. 그랬더니 가짜 옹고집이 엄청 자세하게 얘기를 해. 어? 그랬더니 진짜 옹고집은 글쎄 다 잘 모르는데, 자, 너 조상님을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이 진짜 옹고집은 싸가지가 없지. 나 우리 부모 이름도 모른다. 그랬더니 가짜 옹고집이 전부 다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원님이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매우 쳐라. 그래서 쫓겨나고, 자, 거듭 얘기하지만 EBS에 있는 부분하고 없는 부분 섞어서 우리 수능에 출제를 하지. 이런 중략 줄거리가 그래서 중요한 거죠. 그 친구네 집 찾아가서 쫓겨나는 장면, 도사님 찾아가는 장면, 저 앞쪽에서 도사님 내쫓는 장면, 이런 것들도 살짝 머릿속에 기억을 합니다. 자, 여기는 마지막 장면인데 도사님을 찾아가. 그랬더니 도사님이 볼기를 3000대를 때려. 사실 3000대 때리면 사람 죽지. 그리고서 경계하면서 말하기를 내가 진짜 널 때리겠냐? 그래서 볼기를 만져보니 뜨뜻할 뿐이었다. 그래서 전기성을 통해서 가르침을 주는 장면. 부적을 가지고 가면 가짜 옹고집이 지푸라기가 될 거다. <clears throat> 착하게 살아라. 그래서 집에 왔더니만 이런 것들이 다 전기성. 문을 열고 부적을 던졌더니 허수아비가 자빠지더라. 역시 전기성을 통해서 가르침을 주는 장면이죠. 자, 마지막 장면은 이제 옹고집이 늙었어. 그래가지고 덧없는 인생 죽게 되었으니 슬프고 가련하다. 편집자적 논평을 통해서 니네 이렇게 못된 마음을 갖고 살면은 소용없다. 마지막에 죽을 때 아름답게 죽어야 된다.
자, 예입니다. 예. 이게 2번 문제인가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기를 주면은 이제 위 글에 대한 정보를 좀 간단하게 던져주고 문제를 풀라고 하는데 얘는 보기가 비문학이야. 그것도 굉장히 좀 심층적인 그 복제 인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두 개 선생님이 밑줄 쳤는데 머릿속에 이거는 암기를 합니다. 복제로 인해서 원래 사람과 복제된 사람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는 안 된다. 복제 불가 조건. 그래서 복제 불가 조건에 근거해서 동일성을 판단하게 되면 나로 추정되는 어떤 경쟁자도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인될 때까지는 현재의 나는 과거의 나와 동일하지 않다. 동일성을 담보할 수 없다. 라는 얘기죠. 이게 옹고집전에서 완전히 똑같은 사람은 있을 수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상당히 중요한 보기였습니다. 두세 번 읽고 아예 기억을 하세요. 정리해놨는데 별거 없고, 그러니까 교훈을 주는 건데 웃기지. 똑같은 사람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서로 싸우니까. 그 다음 그걸 통해서 뭐 가르침을 주더라. 풍자를 하더라. 역시 보기에 있는 내용인데 명분이냐 실질이냐. 그래서 가에서는 명분과 실질, 실질이 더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 나에서는 사람으로서 행해야 할 도리. 그래서 명분을 지키지 않는 옹고집, 요 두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실질, 명분. 자, 오늘은 간단하게 수필하고 고전 소설 살펴봤고요. 한 번 들으면서 머릿속에 쏙쏙 집어넣는 겁니다. 두 번, 세 번 보면 안 돼요. 한 번 보고 문제 풀고 복습하고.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